수투 풍산자 필수유형 460번 한번 볼게요. 자, 460번 다음 보기에서 옳은 것을 모두 고른 것은, 자, 기역 integral fx gx의 dx는 integral fx dx 곱하기 integral gx dx냐? 말도 안 되죠. 우리 처음부터 예전 처음에 배울 때부터 곱은 찢어지지 않는다라고 배웠어. 시그마랑 같아서. 뭐 근데 굳이 반례를 얘기하자면 뭐 fx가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얘가 제일 기본적인 거 fx는 2다 뭐 이런 거 해보고, fx는 2고 제일 기본적인 거 fx는 2다. 하나만 아닌 거 찾아주면 틀렸다는 거는 하나만 틀린 걸 찾아주면 그런 예로 들어주면 되는 거니까 gx가 0이다 뭐 이런 거 넣어볼까? 그럼 네가 뭐야? 빵이잖아. 맞죠? 근데 얘는 뭐예요? 얘는 빵에 곱한 거는 빵이니까 빵을 적분하는 건 얼마야? 자, 빵을 적분, 일단 fx 얘를 적분하면 뭔데? 2x 플러스 c고 빵을 적분하면 뭐야? 이 어떤 상수가 나오는 거죠, 얘들아. 그러니까 너희 y는 3이라는 애 미분하면 얘는 그냥 빵이잖아, 빵. y prime은. 맞죠? x에 대해 이렇게 생각해도 되지. 우리 미분했다는 거는 상수함수에 대해서 y는 3이라는 상수함수에 대해서 모든 지점에서 접선의 기울기를 얘기하는 거니까 모든 지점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빵이니까. 자, 그러면 근데 얘는 gx라는 함수, gx가 지금 빵일 때 gx를 적분한 건 어떤 k라는 상수가 나와. 근데 얘도 그러면 봐봐. Fx, gx가 지금 빵인데 빵을 적분하면 또 다른 상수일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뭐 b라는 상수가 나온다 치면 등식이 성립하나? 지금 우변은 k 곱해봤자 몇 차식이야? 1차식이잖아. 근데 좌변은 상수항이잖아. 그러니까 등식 성립하지 않죠. 근데 뭐 굳이 이렇게 복잡하게 생각 안 해도 돼. 원래 integral은 안 찢어지니까. 됐나? 그 다음 니은은, 자, 얘들아, 만약에 니은 문제가 integral 뭐 a에서 b까지 fx dx랑 integral a에서 b까지 ft dt가 같나요? 라고 묻는다면 얘는 오케이야. 같아. 오케이야. 왜냐면 자, 우리 정적분은 어차피 어떤 상수야. Fx를 적분한 fx에다가 a에서 b까지를 계산하는 거니까 a에서 b까지를 계산한 f의 b-fa의 a가 되는 거고, 요 놈도 ft라는 함수 t에 대한 식은 똑같겠지. Fx, x가 들어갔을 뿐이고 식에 t가 들어갔을 뿐이니까. 그럼 얘는 또 ft에다가 적분한 ft에다가 a에서 b까지 계산하는 거니까 fb-fa라서 같아요.
정적분은 같을 수밖에 없어요. 왜? 정적분은 계산한 게 어떤 상수가 나오니까 그 상수는 x든 t든 상관없이 a에서 b까지 넣어서 계산한 적분한 다음에 a, b를 넣어서 뺀 거기 때문에 같을 수밖에 없어. 근데 지금은 정적분이 아니죠. 정적분이 아니라는 얘기는 왜 이런 쳐줘, 안 쳐줘. 정적분이 아니라는 얘기는, 자, 다시 적을게. 자, integral fx dx는요. Fx, x에 대한 적분한 거에서 적분상수 c가 튀어나오는 거야. 그 다음에 integral ft dt는요. Ft에다가 적분상수 c2가 튀어나오겠지. 맞아? 근데 어차피 뭐 c1, c2도 같긴 하겠지. 뭐 어차피 fx가 같으니까 뭐 같다라고 말할 가치도 없는 거야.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C1, C2가 같고 안 같고의 문제가 아니라 fx를 적분하고 양변을 미분한다고 치면, 그러니까 어쨌든 여기서 얘는 뭐에 대한 식이야? X에 대한 식이야. 얘는 뭐에 대한 식이야? T에 대한 식이야. 근데 우리 x에 대한 식과 t에 대한 식이 같나? 식은 절대로 같을 수 없다는 거야. 아니면 이렇게 생각해. 얘를 양변을 미분하면, 자, 등식이 성립하면 양변을 미분했을 때 등식이 성립하죠. 그럼 양변을 미분하면 d, dx를 하는 거고, 아니 그럼 양변을 같은 애 거에 대해서 미분을 해야 되는데 같은 거에 대해서 미분할 수도 없네. 맞죠? 그래서 이건 뭐 말할 가치도 없겠다. 자, 그냥 fx dx를 적분한 거는 x에 대한 어떤 식이 나올 거야. 뭐 x의 제곱이든 뭐든지 x에 대한 식이고, Ft dt는 ft를 t에 대해서 적분했다는 거는 t에 대한 식이 나오는 거기 때문에 x에 대한 식과 t에 대한 식이 절대로 같을 수가 없어요. 얘들아, 2x 플러스 3이랑 2t 플러스 3이 같은 식이니? 절대로 아니에요. 같은 식이라고 말할 수 없어. 그래서 니은이 틀렸어요. 기역도 틀렸고요. 니은도 틀렸고, 그럼 디귿 한번 볼까? 디귿은 자, fx라는 거를 적분한 fx 플러스 적분상수 c1이랑 gx 플러스 c2가 같다이면 fx랑 gx가 같냐? 자, 당연하네요. 자, 왜냐면 fx 플러스 c1이랑 gx 플러스 c2가 같으면 얘를, 자, 얘가 지금 등식이 성립한다는 거는 얘를 x에 대해서 미분하고 얘를 x에 대해서 미분해도 등식이 성립하지. 좌변과 우변이 지금 똑같으면인 거니까 좌변과 우변이 똑같을 때는 미분해도 좌변과 우변이 똑같을 수밖에 없어요. 그럼 얘는 대문자 fx를 미분하면 fx고 적분상수 c1 날라갈 거고요. 대문자 gx 미분하면 gx고 적분상수 c2 날라가니까 얘가 성립하죠. 자, 근데 얘들아, 역으로 fx는 gx이면 Integral fx랑 fx dx랑 integral gx dx가 같나요? 라고 물어보면 절대로 아닙니다. 얘는 틀렸습니다. 자, 왜냐면요. 예를 들어서 fx gx 얘가 x제곱 플러스 3이라고 치고 gx는 x제곱 플러스 4라고 치자. 그러면 아, 같다니까. Gx는 어차피 등식 성립해야 되네. x제곱 플러스 3이라고 치자. 그랬을 때 이 fx를 적분한 거는 3분의 1 x의 3승 플러스 3x 플러스 적분상수 c1이고 gx를 적분한 거는 3분의 1 x의 3승 플러스 3x 플러스 c2야. 이게 항상 같나? 뭐 우연히 c1과 c2가 같으면 모르겠지만 c1과 c2가 다른 경우가 더 많죠. 그래서 얘는 절대로 성립하지 않아요. 자, 반드시 기억하도록.